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화면을 바꾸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게임은 더블 드래곤 쓰리, 어, 일본 버전이에요. 어, 지금 얼마나 보실지 모르겠지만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아, 일본 버전은 어, 이 캐릭터들을 고를 수가 있어요. 선택할 수가 있어요. 아, 저는 가라데맨을 좋아합니다. 음, 자, 뭔가 도복을 입고 길거리에서 싸우면은 되게 있어 보여요. <laughs> 예, 뭔지 모르겠지만은. 음. 아, 지금, 아, 아들내미 재우고, 어, 와이프분의 사모님의 허락을 얻어서, 어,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 아직 아무도 안 오네요. 예. 생애 첫, 어, 라이브예요. 많이들 오시고 게임을 감상해 주십시오. 이 게임 여러분들 많이 해봤을 겁니다. 오락실에서. 근데 특이하게 이 버전은 캐릭터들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와샤 박치기 안 밟아집니다. 예. 빠샤 박, 어이. 오우, 저렇게 뒤에서 까버립니다. 예. 무서워요, 엄청. 자, 이 게임은 더블 드래곤 쓰리예요. 어, 오락실 버전이 아니고, 아, 오락실 버전 맞죠? 어, 일본 버전입니다. 그래서 캐릭터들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주인공 빌리부터 시작하는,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어요. 어, 한번 들어오셨다가 나가셨네. 인사를 할 걸 그랬나? 우, 박치기. 예. 아, 낭만연구실 게임 채널이 처음 라이브를 가지는 거죠. 음. 우, 차, 우차, 빠샤. 어이구, 자, 일 세트를 넘겼습니다. 중국의 로제타 스톤에 대해서 뭐 아는 사람 있다고 그러네요. 음, Mission to China. 중국이죠? 아, 미국 버전은 저기서 현지를 유도합니다. 아시죠? <laughs> 동전을 무한 넣어서 캐릭터를 사야 되는데 이, 이 게임은 일본 버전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아이고, 엄청 세군요. 어우. 아, 라방을 저도 할 걸 그랬어요. 게임을 길게 녹화해서 즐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와, 어우, 마사오씨가 퇴장했어요. 자, 이번에는 루니. 덩치만 컸지 별거 없어요, 사실은. 음, 덩치만 컸지. 안녕하세요. 고전게임 낭만연구실입니다. 어서오세요. 어, 채팅 보고 계신가요, 혹시? 어, 고전게임을 어, 주 메뉴로 하는 이 채널이에요. 아이고, 나가셨네. 그래요. 안녕히 가세요. 뭐 혼자 재밌게 즐기면 되는 거죠, 뭐 까짓 거, 그죠? 우파. 자, 저는 이 게임에 상당히 추억이 많습니다. 예, 어, 중학교 때 친구들과 오락실에서 백 원을 넣고 삼천 원을 썼습니다. 삼천 원. 와, 삼천 원 그 끝판을 넘겼어요. <laughs> 아, 말이 됩니까? 삼천 원이요, 삼천 원. 그때 당시에. 음? 지금은, 어, 공짜로 혼자서 쓸쓸히, 아, 게임을 즐기고 있는데, 어, 재미는 있는데 그때 당시에 친구들하고 즐겼던 게, 어, 무척 그립네요. 나이가 많아지니까요. 음, 음. 끝판까지만 라이브를 해볼 생각이에요. 자, 오우, 브루스 리처럼 생긴 사람이 나, 나왔네요. 와, 와우, 어, 엄청 셉니다. 이게 피씨 버전으로 있는데 피씨 버전은 많은 부분 좀 삭제가 됐어요. 와차! 자, 와, 어, 벌써 또 퇴장. 아, 주인공 빌리를 해보겠습니다. 가자. 오, 와, 장난 아니네요. 엄청 두들겨 맞습니다. 예. 와차. 다시. 오차. 와차. 오차. 오. 와. 오, 장난 아니에요. 강해요, 브루스리는. 이소룡은 정말 강한 것 같아요. 자, 와차. 박치기. 다시 밟아주고, 박치기. <laughs> 다시, 아, 박치기. 밟아줍니다. 예, 이렇게 되면 끝나요. 음. 아, 그래요. 이 라방을 기다리는 거는 좀 외로운 싸움이기도 해요. 사람들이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러나 플레이는 멈추지 않습니다. 자, 우차, 더블 드래곤 쓰리. 주인장 얼굴을 보여줘야지, 어, 사람들이 하려나요? 음, 상관없어요. 자, 혼자 재밌게 즐기면 됩니다. 차. 오, 칼을 잡았어요. 오, 이거 뭐, 이, <laughs> 와, 이건 심한데요. 와, 아, 더블 드래곤 쓰리도 칼을 잡습니다. 이거 원래 현질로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때 당시에는. 에. 오, 아, 칼밖에 못 씁니다. 칼밖에. 예. 발차기, 어우, 야, 이런 게 되는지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어, 저도 몇 번 플레이했는데, 어, 선풍각이 안 돼요. 어우, 이 칼을 버려야지. 아유, 차라리. 이게 더 재밌어요, 그냥. 예. 역시 더블 드래곤은 맨주먹 맨발 싸움이 제일 좋습니다. 아, 제가 음성을 좀 작게 하는 이유는 아들내미가 자고 있어요. 예. 어, 아빠가 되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아, 수면을 방해하면 안 되니까요. 아하.
자, 이번에는 중국인 세이메이. 아, 요즘엔 중국 사람들을 보는 눈이 많이 안 좋죠. 아, 그래요. 아, 이건 게임입니다. 예. 우차. 우. 아, 야. 중국 무술도 발차기 좋, 좋은 것 같아요. 어우, 저 뭐야. 닌자씨가 왔군요. 와. 오예. 으차. 우. 아차. 밝기. 자, 저렇게 분리를 하는데 <laughs> 저게 제가 상당히 셉니다. 이제, 이제 좀 상당히 어려워져요. 까다로워져요. 어, 게임이 상당히 까다로워집니다. 아! 오, 와, 와이쿠. 정말 안 맞아집니다. 아, 이거 오락실에서 극악의 난이도였고, 아, 자, 가라테카 마사오입니다. 아, 아, 이거 어려워라. 우, 아이, 아이, 아이야. 어디 끝판 넘기겠어 이러다가. <laughs> 아, 저절로 끝판 넘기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와우, 게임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어허, 빌리, 어차, 자, 아, 정말 센- 센데요. 음, 오차, 우, 아, <laughs> 아, 자, 닌자도 쓰러졌고요. 미션 포 이탈리아네요. 우차, 우, 어차. 정말 안 맞습니다. 이 게임은 때리다 보면 진짜 안 맞아요. 왜? 자, 안녕하세요. 하하하. 고전 게임을 플레이하는 낭만연구실입니다. 아, 채팅 주실 수 있나요? 반가워요. 음, 이 게임은 더블 드래곤 쓰리입니다. 아, 이거 혹시 아시는지요? 이 게임. <laughs> 음, 반갑습니다. 나가버리셨네. 게임을 바꿔야 되나? 음, 게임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미드나이트 레지스탕스입니다. 아, 이 게임은 좀 보시려나요? 음, 아, 아들 재워놓고, 어, 집사람도 좀 쉬면서 저는 제 할 거 하는 이 시간이, 어, 참 너무 좋아요. 이 시간들이 안 올 줄 알았어요, 사실은. <laughs> 예, 안 올 줄 알았어요. 음, 재미가 있습니다. 아, 참고로 지금 이거 맘의 에뮬로 실행을 하고 있고, 어, 로터리 조이스틱을 잘 갖추고, 어, 게임에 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낭만연구실 고전게임입니다. 아, 들어오신 분, 아, 감사합니다. 지금 아무도 없었어요. 음, 그래요. 예. 쓰리웨이. 자, 게임만 열심히, 어, 해보겠습니다. 예. 아, 역시 고전 게임은 별 크게 인기가 없는 것 같긴 해요.
Pick a weapon. Power up. Homing missile.
Pick a weapon. Super power up. Homing missile.